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네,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고요. 오늘 주가는 칠 퍼센트 정도 올랐죠. 네, 어제 음봉을 우리가 뭐 크게 그렇게 의미를 두고 볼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어차피 가격 라인 아래쪽으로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우리가 좀 반등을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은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가격대인 것 같다라고 코멘트를 드렸는데 오늘 괜찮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간에서 삼 점 일 퍼센트를 마저 올려주면서 약간 뭐 등락률 십 퍼센트를 맞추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시간에까지 포함하면은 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오르고 마감을 한 주 마감을 시켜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체력이 굉장히 좀, 어, 많이 떨어진 금요일, 그 또 제 마지막 영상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이제 휴가 갔다 와가지고 어, 이번 주는 휴가 후유증이 딱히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 좀 오는 것 같아요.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 누르시고요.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이 매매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릴 거고, 오늘 금요일이죠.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신청하시면은 그래도 월요일에는 다 받아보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지금 시장이 좀 변화를 가져가려고 하는 그 타이밍이거든요. 업종, 주도 업종이 좀 바뀔 수 있는. 그래서 이럴 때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돌잖아요. 업종들이. 그러면 요 타이밍, 지금 이차전지 같은 애들이 내려오고 반도체 같은 애들이 좀 조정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새롭게 올라가는 업종들이 튀어나오잖아요. 요 타이밍에 이런 업종들을 잘 공략을 하면은 이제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조정이 나와도 대체적으로 큰 흔들림 없이 잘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저희랑 또 한 주, 다음 주가 어떻게 보면 유의미한 첫 번째 주간이기 때문에 그 주에 저희가 어떤 종목들을 매매하는지, 어떤 업종들로 수익 내는지 이런 것들 보시면 나머지 이제 팔월 달도 대응하시기가 굉장히 좀 쉽지 않을까. 오늘 거래량이 뭐 엄청 많이 나왔다? 그렇게 보기는 좀 힘들어요. 그리고 전날 이제 댓글에 그 다결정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다결정, 단결정, 이제 그 양극재랑 배터리 쪽에서 많이 쓰이는 그 용어죠. 근데 아직까지 저는 스페셜티 케미컬이 그 정도의 디테일함에 주가 영향을 받을 것 같진 않아요. 얘가 만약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영향을 받는 종목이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좀 작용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특정 주체의 좀 의도에 다, 그 의도가 담긴 그런 움직임들이 중간중간 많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외국인이랑 기관들이 명확하게 주가를 컨트롤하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드리는 거냐면, 외국인이 매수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빨간불이 들어온다. 혹은 기관에서 빨간불이 찍히면은 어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또 기관이 매도를 하면은 파란불이 나온다. 이런 패턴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스페셜티 케미컬은 그냥 좀 개별 주체. 아마 이 창구를 통해 가지고 이전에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 미래 창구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미래에서 사가지고 주가를 올리고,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 외국인이랑 기관들의 영향을 명확하게 받는 종목은 아니었어요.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 외국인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들락날락하는 물량들은 주가에 일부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오늘처럼. 근데 이게 오로지 다 외국인의 영향으로만 그 주가가 결정이 되지 않는다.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직까지 그 정도의 디테일함의 주가가 반응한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냥 확실히 전고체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반응을 하고, 좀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온다. 그러면 주가가 이제 안 좋게 반응을 하는 건데, 그 저는 이런 것들도 좀 아직은 의도가 있다라고 봐요. 전고체 종목들이 우리나라 시장 내에서 대부분 아직 테마 형태로 머물고 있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 뭐 씨아이에스나 그 다음에 이전에 또 뭐 있었죠? 한농화성이나 그런 것들 대부분 다 테마입니다. 하나기술도 기존에 이제 전고체 이슈가 있긴 했는데, 어쨌든 걔는 장비 부품이나 아니면 이제 다른 쪽의 이슈를 받는 그 수급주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걔는 논외로 한다고 하면은, 나머지 애들은 다소 어 그 테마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 흐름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냥 이 정도로 딱 참고하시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시간외가 이십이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어차피 시간외가 뜬다라고 해도 이십삼만 원, 그렇게 의미 있는 가격은 아니에요. 지금 스페셜티 케미컬은 여기 요 캔들 하나를 넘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십사만 원을 넘겨, 넘어가는 거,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십사만 원과 오만 원은 또 구멍이 뚫려 있죠. 여기 아래 꼬리, 그 다음에 요 작은 캔들, 요 두 개입니다. 지금 여기도 요거 하나에다가 요거 이렇게 두 개 구간. 결국 이십삼만 원부터 이십오만 원 구간까지는 캔들의 영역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 중간에 그냥 빈 공간 같은 그 징검다리 형태로 볼 때 요 정도가 딱 내가 여기서 뛰어가지고 넘어간다? 쉽게 갈 수 있잖아요. 여기가 이십삼만 원과 이십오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보통 이런 구간을 넘어가는 거는 그냥 분위기만 맞춰주면은 대부분 다 자연스럽게 그냥 팡 하고 넘어갑니다. 문제는 여기에서 다음 돌까지 어떻게 뛰어가느냐, 그게 문제인 거지. 대체적으로 이런 사이 구간들은 잘 넘어온다라고 하는 거 이러면 시가가 좀 뜨긴 하겠죠. 여기에 이십삼만 원부터 얼추 시작을 해가지고 어디까지 좀 올려줄지, 그리고 오늘 시간외를 왜 저렇게 삼 퍼센트 정도를 맞춰서 올려줬는지, 시간외가 삼 퍼센트 정도 오르는 거는 대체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보긴 해요. 이게 이런 패턴도 자주 나오고, 이렇게 시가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시작을 한 다음에 주가가 쭉 밀리고 보합 정도까지 부근까지 밀려났다가 여기에서 반등하고 이 시가 라인을 뛰어넘잖아요. 그럼 보통 이렇게 시가를 뛰어넘을 때 슈팅이 나옵니다. 근데 시간외가 막 상한가 간다거나 혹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올라간다거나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시가 부근의 강세를 만들고 밑으로 빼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여기에서 그냥 상한가로 가는 경우도 정말 가끔 나오긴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시간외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가는 걸 더 좋아하긴 해요. 그리고 너무 높게 뜨고 하면은 다시 한번 이 캔들에 대해서 조정을 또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의 강세가 너무 강하게 나오는 걸 저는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좀 그래도 괜찮은 의미 있는, 어차피 얘는 어려운 구간이 아니에요. 어려운 구간이 아닌 상태에서 그냥 자기 흐름만 만들어 가면은 자연스럽게 윗라인으로 하나 둘 진입이 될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지금 저런 식으로라도 주가를 위아래로 변동성을 만들어주고 위로 상승 시도를 해주는 거, 이런 것들 다 그 주가에 좀 플러스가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또 에코프로 같은 애들이 밀렸거든요. 포스코 그룹주들이나. 근데 스페셜티 케미컬이 이제 유의미한 상승폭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거. 이전에는 이차전지가 밀리면 같이 밀렸단 말이죠. 근데 최근에는 그 패턴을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어제 새빗켐 같은 종목들 갑자기 슈팅 나오고 이차전지의 흐름에 상관없이 결국 이런 것들이 어떤 걸 의미하느냐? 그냥 대형주들, 메인 종목들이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그 밑에 있는 중형주급 종목들이나 혹은 테마 형태의 종목들이 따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딜레마였거든요. 업종이 약세가 나오기 때문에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업종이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오면은 시도를 해도 금방 막혀버리고, 이런 패턴들이 우리나라 시장에는 굉장히 다양하게 비일비재하게 나오는데, 스페셜티가 이런 식으로 그냥 나홀로 가격 라인을 잡아간다라고 하면 어쨌든 간에 어느 정도의 가격을 회복을 해주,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차전지가 다시 한번 분위기를 잡아간다, 혹은 이차전지가 반등을 강하게 준다, 그럴 때는 더 좋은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뭐 우리가 힘을 뭐 세게 줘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은 어쨌든 가격 라인을 미리 회복을 시켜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나오는 이런 양봉이나 플러스 움직임에 대해서는 우리가 굳이 힘을 줄 필요까지는 없지만 부정적으로 볼 필요도 없고 그냥 긍정적으로, 아, 가격 라인을 좀 잡아가려고 하는 거구나, 어디까지 가격을 잡아가는지 한번 봐야겠구나, 그 정도 위주로 체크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스페셜티 케미컬은 이십오만 원 요 구간 이 캔들로 진입이 되는 게 어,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에 변동성 나오면은 요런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되는 부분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좀 긍정적으로 볼 여지들이 많았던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돼요. 또 시장에 지금 새로 올라오는 업종 테마들이 많죠. 그런 것들은 효율적으로 좀 접근해 봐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메인 종목들에서 자금들이 세게 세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에서도 자금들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에서도 돈이 나오고 있고, 근데 이 시장의 자금들이 시장 안으로 다시 들어간다. 그럴 땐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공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리니까 누르시고요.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고 남겨주세요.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이 또 이런 타이밍에 같이 매매하면은 훨씬 더 투자하시는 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이 딱 굉장히 효율이 잘 나올 시기예요. 시장이 전환이 되는 구간. 뭐가 올라가는 거지? 뭘 사야 되지? 그럴 때 저희 종목들 보고 벤치마킹 하시면 되는 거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